안녕하세요. 느릿느릿한 힐링게임 매니아 칸나입니다. 오늘은 요즘 동숲만큼이나 업데이트로 핫한 피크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알록달록한 피크민 캐릭터는 많이 접해서 익숙한데 플레이 방법은 일도 모르거든요. 근데 느낌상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힐링게임의 냄새가 팍팍 납니다. 친구가 없으니까 당연히 혼자서 플레이할 거고요. 시작하면 귀여운 애니메이션이 나오는데 제가 요약을 해드릴게요. 우주에서 조난당했는데 피크민 만나고 개 만나고 걔네가 나를 도와줬다. 딱 그게 끝입니다. 이게 시리즈 사 편이라 그런지 이미 피크민을 다룰 줄 아는 상태로 스토리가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조작하는 법을 알려줘서 사 편부터 입문하는 사람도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어요. 우선 개로 돌진하는 거부터 배우고, 어? 피크민! 피크민! 이렇게 피크민들을 찾아서 모아줬습니다. 호루라기 불 때마다 깜놀해서 붙는 피크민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직은 뭐하는 게임인지 감도 안 잡히지만 일단 귀여워요. 근데 이게 양쪽에 잔뜩 매달리니까 좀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시키는 대로 열심히 피크민을 모았더니 엄청나게 징그럽게 생긴 괴물이 나타났어요. 친절하게도 싸우는 방법을 무려 영상으로 미리 보여줍니다. 잘 봐뒀다가 이거랑 비슷하게 움직이면 되겠죠? 잠깐만, 내 피크민 가시 찔려서 다 죽게 생겼는데? 예상외에 과격하고 징그러운 싸움 방식에 놀랐지만 그래도 뭐 어쨌든 이겨서 우주선 부품을 얻었고요. 이번 영상 내용을 요약하면 구조 요청했지만 다들 조난당했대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한 사람! 혼자 남은 신입대원인 제가 구조를 하러 떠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구조대인데 신입한테 구조해달라고 그런다고? 좀 당황스럽지만 일단 캐릭터 외형을 선택해줄게요. 보라색 경단머리 귀엽죠? 신입대원 칸나는 그렇게 선배들 수색에 나서고 제일 먼저 개를 찾았어요.
우주견이었구나. 걔는 걔가 맞긴 하네. 이어서 다른 사람들도 찾으러 갑니다. 예? 너무 대놓고 쉽게 찾았네요. 뭘 하라는 건지 몰라서 살짝 헤매다가 아무렇게나 눌렀는데 걔가 화분을 끌기 시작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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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쓸모가 있네. 핥아 핥아. 그래. 그렇게 대원 한 명을 찾고 이 사람들이 타고 온 우주선이 고장났다는 소식을 듣고 메뉴로 보이는 태블릿 사용법을 대충 익혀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 구하러 출동! 지하에서 대장을 구했고요. 밖으로 나가서 우주선 연료용으로 쓸 보물을 모으기로 했어요. 포크인데 이거 포크? 요게 우주선 연료처럼 쓰이나 봅니다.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반짝거리는 물건들을 싹 다 모아줄게요. 근데 뭐가 없... 아, 여기 있다! 와치야! 박아! <laughs> 이거 아닌가? <laughs> 여기다, 여기. 와치 혼자서 못 끄는데 좀 도와주세요, 선배님들. 아, 진짜 너네 왜 조난당했는지 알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할 줄 아는 게 없어 보이는 선배들은 수다만 떨고 있고 와치를 시켜서 옆에 있던 토마토 비스무리한 거를 옮겨줍니다. 힘내, 와치야! 어? 드디어 나도 피크민을 얻는 건가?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피크민! 나도 피크민! 어, 피크민이다! 피크민 던져서 사용하는 법을 배우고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피크민을 모으는지도 대충 알게 된 것 같아요. 피크민 하나 추가요. 주변에 있는 피크민을 모아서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그런 식인가 봐요. 살짝 지루하긴 하지만 처음 하는 사람한테는 요 정도 튜토리얼 좋습니다. 피크닉 원부터 하신 분들은 이 부분이 지겨우시려나? 피크민이 아직 모자라요. 더 가져와, 더! 뽑아, 뽑아, 뽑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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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어, 옮긴다. 영차, 영차 하고 옮기는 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 나름대로 구호도 붙이고 있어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 보이는 족족 피크민 모아주고 피크민 시켜서 물건도 빠르게 옮겨줍니다. 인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피크민이랑 개만 쓰는 거군요. 이게 노예 부리는 느낌이라서 좀 미안하긴 한데 귀엽고 편안합니다. 대장은 진짜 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드디어 고장난 우주선을 고쳤습니다.
아직도 뭐하는 게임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일 일차가 끝났어요. 대충 피크민이랑 걔한테 모든 일을 다 시켜먹고 이제 사람들을 구해서 집으로 가버리면 끝인 것 같으니까 노랑 파랑 피크민들도 더 모아서 앞으로 쉴 틈 없이 일을 시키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해보고 있는 CANNA. 포켓몬이랑 피크민 중에 어느 쪽을 더 자주 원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동숲하면서 틈틈이 플레이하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